안녕하십니까. 어, 미디어 팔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어, 가을이 어, 더욱 깊어지고 있죠. 어, 오늘 아침 어, 신문을 대, 어, 점검을 해봤는데 어, 모 일간지에서는 어, 일면 톱을 어, 정쟁에 묻혀버린 어, 헬로윈 참사 교훈이라는 시리즈 기사를 내세웠더라고요. 뭐 아시다시피 일면 시리즈나 일면 톱 기사는 어, 당시 상황에서 가장 그 의미 있고 우리 사회가 꼭 어, 짚어봐야 될 그런 내용을 세우는 게 어, 일반적인데, 저의 느낌으로는 좀 뜬금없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지금 어, 우리 사회는 그 어, 대법원장 공석 사태라는 어, 헌법 어, 헌정사상 거의 초유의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, 그 부분에 대한 사법부의 정상화를 위한 뭐 대책이랄까, 뭐 국민 여론이랄까, 이거는 어떤 어, 국회를 압박해서 비정상 사법부의 비정상 상태를 어, 하루빨리 그 종식시켜야 된다 하는, 일어나야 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어, 이 그 헬로윈 관련 기사는 그 사회면 톱에 어, 배치를 해도 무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어, 한국판 제시카법이라는 것을 어, 그 오늘 뭐 중요 기사로 다뤘던데, 어, 말하자면 그 좀 흉악 성범죄자를 그 징역형이 끝나고 난 뒤에도 막 격리시킨다, 사회에서 격리시킨다는 그런 어, 뭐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그 내용은 차치하고, 저는 왜 우리나라 언론들이 그 이 뭐 제시카법이니 자꾸 미국을 그 따라하는 그런 어, 성향을 보이는데, 과연 이것이 어, 어, 적절한 일인지 조금 그 의구심을 가지게 돼요. 뭐 전에 김영란법도 이야기가 있었고 한데, 이 자칫하다가는 우리가 그 미국의 어떤 제도를 어 너무 흉내내는 이런 꼴이 되지 않을까. 또 그 다음에 어 우리의 그 어떤 전통 사상에서는 사람 이름을 내세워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을 조금 꺼려했습니다. 어, 그게 좀 어, 오만하고 그 어, 말하자면 어, 바람직하지 못한 그런 어, 인상을 준다 할까. 그래서 개인의 명의를 내세우는 거를 어, 조심했는데 언젠가부터 이렇게 자꾸 어, 사람 이름을 따서 법을 만드는 이런 어, 언론에서 또는 뭐 행정, 어, 행정부에서 그런 걸 하는 것을 보니까 조금 저는 거부감이 생기더라고요. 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회에서 한 번 더 걸러줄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. 나라의 중심이 없으니까 자꾸 남의 나라 흉내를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식의 태도를 보이는 것은 아, 우리 그 행정이 제대로 뭐, 어, 숙성이 되지 못했다. 저는 그런 식으로 받아들입니다. 그 오늘의 주제는 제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. 이겨야 잘하는 것, 정치에 이등은 없다. 뭐 이런 제목을 잡아봤는데, 어, 근간에 나왔는 뭐 이야기들을 종합하면 지금 이제, 어, 내년 그 국회의원 총선이 이제 육 개월 앞으로 다가오고 거기에 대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어, 저희 평소에 지론을 이야기하자면 또 그 언론 홍보라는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그 잘 쓴 책이 좋은 책이다. 뭐 좋은 책의 기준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. 제가 생각하는 건. 그 다음에 스포츠에서는 이기는 팀이 좋은 팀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지는 팀을 좋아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겠죠. 마찬가지로 정치에서도 이기는 정당이 좋은 정당인 겁니다. 결국은, 어, 그 세상을 규정하고 세상을 끌고 가는 힘이 바로 이기는 정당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뭐 지난번에 그 강서구청, 강서구청장 선거에서, 어, 그 국민의힘이 그 참패를, 저는 그 뭐 뭡니까? 그, 어, 패인을 분석하는 뭐 신문들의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는 그냥 그, 어, 현실에 자기 생각을 끼 맞춘 거 아닌가, 난 그런 생각을 하고요. 저는 강서구청장 선거 패배에 대해서 한마디로 요약을 하라고 이야기하면 <clears throat> 지니까 진 거다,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. 졌으니까 진 거다. 뭐를 졌느냐? 두 가지를 졌죠. 첫째는 이재명 구속영장, 어, 실질심사에서 기각을 당해가지고 진 것이고, 두 번째로는 대법원장 그 임명에 실패해서 또 진 것이고, 그래서 지금, 어, 뭐, 저, 저는 뭐 소통 부재니 뭐 일방행정 뭐 이런 것들이 문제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제가 볼 때는 그, 어, 정부가 이런, 어, 중요한 현안을 밀어붙이는 힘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졌다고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.
그 국민들은요, 그렇게 뭐, 어, 뭐, 뭡니까? 깊이 생각하는 어, 집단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. 국민들이 권력을 위임을 했으면 그 권력을 위임받은 자가 국정 추진을 힘있게 해줘야 됩니다. 그거를 해주지 못하면 민심이 거꾸로 움직이게, 거꾸로 움직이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마 그런 도무지 뭘 하느냐, 좀 국정을 국정답게 해봐라 라는 의미로 국힘의 참패를 안기지 않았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난 국정들을 생각해 보면 그 윤석열 정부가 이슈를 주도한 것은 저의 기억으로는 한 두 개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첫째는 뭐 그때 뭐 운수노조가 레미콘 노조입니까? 거기서 뭐 한번 어, 난리를 쳤을 때 그 정상적인 법적 대응을 해서 그걸 성공시켜 가지고 어, 국민들한테 상당한 지지를 받았던 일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노동개혁에서 회계 공개를 원칙대로 밀어붙여가 최근에 성과를 내지 않았습니까? 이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어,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죠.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. 근데 그런, 제가 지금 기억하는 그런 두 가지 어, 일 이외에는 특별히 어, 만약 이슈를 주도하고 국가의 어떤 흐름, 방향을 주도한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볼 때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바로 이런 것들이 이번 선거를 패배로 어, 몰고 간 원인이 아니겠느냐. 그 민심이라는 것을 받아들여 가지고 권력을 위임해 줬을 때 그거를 잘 사용하고 그걸 어, 사용할 힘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정권을 지키는 일이고 우리나라를 정상화시키는 일이 아니겠나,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그, 어, 뭐, 어, 국힘의 패배와 관련해 가지고 뭐 요새 어, 뭐 여러 가지 그 움직임이 있는데 한 세 가지 정도만 어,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음, 대책을 세우는 데 있어서 어, 참고를 해줬으면 하는 어, 내용을 어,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. 첫째는요, 어, 국힘이 박력이 없어요. 그 저는 그, 어, 그 권력의 기본 속성은 그 폭력이고 강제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 너무 물러 터졌다는 거죠. 그 폭력이, 폭력이라는 그 권력 또는 강제력의 속성을 제대로 사용을 못하니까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한 그런 어, 그 국정이랄까, 또, 또 정당의 어떤 그 성격이랄까, 그런 게 사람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내가 어, 폭력이 바로 박력이다. 그 권력이라는 것은 폭력이다. 이 부분을 좀 더 어, 유념해서 국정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힘을 보여주는 것, 이기는 힘을 보여주는 그것이 어, 국민의 힘을 쇄신시키는 어, 뭐 방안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로는 좀 제발 자기 길로 가라, 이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보수의 이념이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. 물론 뭐 좀 따분하고 지겨운 어, 느낌이고 어, 좀 시대에 뒤처진 그런 느낌을 줄 수는 있지만 이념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. 그 이념을 조금 전에 말하는 힘과 결부를 시키면 그 이념이 훌륭한 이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힘과 결부를 시키지 못하면 그 이념은 따부하, 따분하고 진부하다 못해 정말로 쓸데없는 이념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. 이념이 나쁜 게 아니고 힘이 없기 때문에 이념이 별 볼일 없는 그런 따분한 사고로 여겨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그 힘을 갖추면 그 좌파 흉내내기 하는 이런 식의 어, 뭐 외연을 확장한다, 이런 거는 저는 좀 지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. 그 지금 뭐 이야기하기는 그 뭐 좌파, 과거의 좌파 이탈자들을 영입해 가지고 뭐 새로운 어떤 어 그 뭐 당의 정체성이랄까, 어 당의 그 스펙트럼을 넓힌다, 이런 생각을 가지는데 저는 그게 답은 아니라고 봅니다. 물론 그렇게 주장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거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좌파 흉내 내기하고 같아지는 거다. 우리가 그 사자성어의 한단지보라는 것이 있죠. 어? 지발걸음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엉뚱한 걸음걸이를 배워와가지고 깨걸음 걷는다 하는 그런 웃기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 길을 걸어라. 그 흉내 내기 같은 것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아, 힘이 없으니까 자꾸 다른 동네 옆에 기웃거리면서 거기 흉내 내려고 하는데, 이런 자세는 저는 버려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요번에 혁신의 키워드를 뭐 몇 가지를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 중에 하나가 어, 호남이랍니다. 호남요? 호남 역시 제가 볼 때는 이 앞에 이야기했는 두 가지하고 연결이 되는데, 힘이 모자라니까 그 동네에 기웃거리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좌파 흉내 내는 겁니다. 호남이 절대로 답을 어, 내주지는 저는 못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금 국민통합요, 이 부분도 한계가 있습니다. 분명히 우리가 지금 통합이라는 것은 자유민주주의의 어떤 기본 공감대가 있을 때는 통합이라는 말을 해야 됩니다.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공감대가 없어요. 두 당 간에. 거기에서 통합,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 도로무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국힘한테 또 한 가지 제가 참 아쉬운 소리를 좀 해야 되겠는데요. 그 대구가 보수의 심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근데 제가 대구 사는 사람으로서 생각을 하면 보수의 심장이 아니고 보수의 거지예요. 국힘이 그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국힘을 지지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. 다만 자유민주주의에 배반하는 그런 정당하고는 같이 갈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찍어주는 건데, 우리를 보수의 거지로 만들어 놔놓고 어? 호남에 눈을 돌린다 하는 거는 웃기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거? 자기 가족은 헐벗은 굶주림 상태에 놔두고 어, 관심은 어, 저쪽에 잘 먹고 잘 사는 동네, 미안합니다. 잘 먹고 잘 사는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그렇습니다. 지금은 대구의 지알디피가 제가 언론인 생활할 때 십칠 년 동안 전국 꼴찌라 했습니다. 근데 요번에 어 제가 이 저 어 새로 확인을 해보요. 최근 삼 년에도 역시 꼴찌더라고요. 그러면 제가 지금 어 회사에서 언론사에서 은퇴를 한 게 벌써 십 년이 넘었거든요. 그러면 지알디피 꼴찌가 일 인당 지역 소득 꼴찌가 벌써 이십 년을 넘고 삼십 년이 됐다 하는 이야기입니다. 지역을 이런 식으로 알거지를 만들어 놔놓고 어? 자기 동네 살필 생각은 안 하고 자기의 그, 어, 근거지를 살필 생각은 안 하고 저기 남의 동네를 들다봐요? 음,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게 왜 혁신의 그 핵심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까? 그 영남을 거지 만드는 게 그러면 어, 그 국민의 힘의 어떤 뭐 모토입니까? 말이 안 되죠. 저는 우선 호남을 이야기하기 전에 영남을 단단하게 구축하세요. 그래야 정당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. 저거 집에서, 저거 바운더리에서 어, 말하자면 인정을 받지 못하는 어, 사람이 바깥 바운더리 가가지고 인정을 받겠습니까? 안 됩니다. 저거 바운더리를 확실하게 다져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정말로 이념적인 무장이 될 수 있을 정도의 바탕을 구축해야 외연이 넓혀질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발 그런 좀 엉뚱한 이야기는 좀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뭐 저의 이야기가 조금 저 개인의 어떤 정치관을 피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정답이 될 수는 없지만 너무 우스운 생각이 들어, 들어서 오늘과 같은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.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